시돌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늘 여기 어디죠? 바로 먹방을 찍었던 곳입니다. 아, 잠깐만요. 일단 영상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댓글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, 아니, 댓글로 한 번씩만 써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먹방에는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. 자, 자, 하나, 둘, 셋, 갑니다. 자, 특별 게스트 씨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네.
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옆으로 좀 당기시고요.
네.
좀 편하게 앉으십시오. 네, 옆으로, 네, 일단 옆으로 좀 당기시고요.
나 낑기네요.
예. 아, 일단 오늘 먹방을 뭘 할 거냐면, 네. 어, 아, 게스트씨 이쪽으로 좀 앞으로 일단 당겨도 됩니다. 네, 인사 한번 드리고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먹방 할 거는 리츠입니다. 리츠. 리츠 보이시나요? 보이시면, 그리고 또, 음, 추가 먹방, 추가 먹방으로는 빼빼로 두 개 먹방 해보도록 하겠고요. 음료는 밀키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리츠, 야, 요, 저번, 요번에 제가 게스트님한테 아주 크게 싸드립니다. 자, 이거 드세요. 아, 한 개만 뜯읍시다. <laughs> 자, 여기 리츠. 그 저번에 광고해갖고, 아, 잠깐만요. 아직 마시지 마세요. 어허. 자, 일단 저번에 광고해갖고 아주 그 소리까지 맛있다는 그 리츠 제가 한번 뭐, 아, 일단 잠깐만요. 우돌님이 밀키스가 마시고 싶답니다. 자, 마시세요. <laughs>
진짜.
마셔도 됩니다. 예, 시원하게 마시세요. 자, 그 다음에 자, 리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까볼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자, 게스트님 이거 한 개 드세요.
게스트가.
자, 이걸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돌님, 아, 이거 게스트는 우돌님입니다. 일단 맛있나요? 기미상궁이에요. <laughs> 기미상궁으로 나오신 분입니다. 네, 맛있나요? 맛 표현해주세요.
음, 먹지 마세요.
음, 마, 그 말은 맛있나 보네요. 제가 한번 <laughs> 아씨, 뺏어가지 마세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일, 이, 일. 음, 여러분들, 이게 여기 이거 보이시죠? 이게 크래커예요. 근데 이 안에 있는 건 치즈입니다.
네, 여기
치즈 보이시죠?
치즈.
이거 뒤집어 보세요.
이게 치즈예요. 이건 크래커.
네. 아, 참.
치즈랑 크래커를 이렇게
합친 것이 바로 리치입니다.
합친 거예요.
자, 일단은 맛은 살짝 바삭바삭한 크래커 안에 살짝 달, 달콤하고 살짝 짠 치즈가 들어있는 그런 맛으로, 그런 맛입니다. 예. 아주 그냥 크래커 안에 치즈가 녹아있는 것 같네요.
근데, 근데 여기 이 치즈가 계란 노른자 색깔 아니에요?
아, 예. 예.
보세요, 여기 계란 노른자 색깔 아닙니까, 이거?
그럴 수도 있지만 무엇입니까? 치즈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일단은 자, 이것도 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. 근데 오늘 왜 한 개씩만 먹냐? 하고 살을 빼고 있기 때문입니다. 왜 이걸 마시냐? 근데 저는 아직 어린이이기 때문에 먹어도 됩니다. 자, 두 개 있죠? 우돌님, 이 둘 중에 뭐 좋아하십니까? 빨리 까세요. 예, 화이트 초코가 더 좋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 초코보다 이게 땅콩 들어간 게 고소하고 맛있어요. 자, 그러면 서로 입에 넣어주기. 일단 화이트 초코부터 먹어봅시다. 화이트 초코부터 바로 먹어봅시다. 자, 서로 입에, 서로 입에 넣어주기입니다. <laughs> 서로 입에 넣어주기입니다. 자, 여기 있습니다. 자, 여기 있어요. 자, 아! <laughs> 아, 칼싸움! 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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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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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 넣읍시다, 우리. 아! 아, 죽을 뻔했잖아. 어. 아, 여기요! <laughs> 콕 찌르면 어떡해! 아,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아. 맛있어요? 죽을 뻔했잖아요. 씨. 아? 진짜 제대로 넣어주세요. 음, 음. 그만 먹으세요.
밀키스는 거둘 뿐.
거두는 거면 그냥 마, 마세요.
아니에요. 사실 거둔 게 아닙니다. 어우, 어우, 아, 이건 제 맛이 아니에요. 이건 이거 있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, 아니, 개인마다 취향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이걸 제일 좋아합니다. 네. 자, 일단은 그냥 이제 우리끼리 먹읍시다. 그냥 혼자 먹읍시다. 뭐가 더 맛있나요?
음. 뭐 이거요.
이거요? 화이트 초코가 더 맛있었는데 이게 더 맛있습니다. 다크 초콜릿 그 진한 맛이 음, 너무 맛있어요. 자, 일단은 오늘은 잠깐만요. 여러분들 드세요. 내가 화이트 초코 한 개 잡고 뾰로롱 하면 끝나도록 합시다. 하나, 둘, 셋, 뾰로롱.
음.
아우.